안녕하세요. 저는 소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, 이거지. 뭐 소리가 안 들리겠지만.
야, 실화냐?
왜?
아, 존나 착해가지고.
네, 없어요. 네, 없다 가자. 자,
와, 싫어.
와, 저를 유튜브로 보시고 있는 분들께 할
니 힘들겠다.
말 하겠습니다.
야, 너 유튜브 지금 안 너 못 찍잖아.
나 지금, 나 사실은 나 찍을 수 있어.
그래도 내 구독 안 주는데. 거짓말.
뭐야, 너 왜 이거 날라가?
내가 피 안 나오게 다 찍혔으니까.
그리고
이거 다 떨어지고 가자.
피 안 나오게 해주세요.
그래, 알겠어. 피 없는 거 같아.
자, 얘가.
이거 보는 분들도 이거 따라하면 됩니다. 여기 설정에 들어와서 블러드를 키면은 그리고 이렇게 가면
네. 꺼 끄는 거 아니야? 어, 진짜네?
블러드를 끼면 이렇게 날아갑니다. 블러드를 끄면은 피가 안 나오고.
못 치면 안 돼. 안 못 거야. 여기 있다.
와, 진짜 신기하죠?
와, 난 죽었네요. 이제 난 죽음.
당연히 걱정.
보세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 보세요, 이제.
껌 같다. 여러분, 소망이 님이 이렇게 했습니다. 오늘 아침에.
그게 왜 시청자분들한테 왜 그게 왜 말해?
시청자분들은 귀를 감아주세요. 귀를 막아주세요.
다 들릴 것 같은데?
같은데?
자, 이거 안 해도 못해.
이제 떼도 돼요.
이제 목소리가 바뀌었죠? 자, 목소리도 이렇게 바뀌어요. 말해봐.
이렇게 바뀌어요.
하나, 둘.
네모반지 스폰지밥인가 크게서 나오는 겁니다.
사랑해요.
소망이를 구독 안 해주면 죽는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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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말해.
아, 거짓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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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.
내가 고절하네.
내가 죽이면 나는 <laughs> 범죄.
자, 시청자분들 그냥
나 감옥행이야, 그러면.
보지 마세요. 그냥 아니, 좀 보는, 보지 말하는 게 아니라, 내가, 우와!
존신하기 재미없는 소망 유튜브.
뭐, 살았다. 살았다, 살았다.
와, 진짜 대박. 와, 뭐냐, 이거.
<laughs> 살았다. 살았어.
와, 메테오.
살았다.
소망이님 지금 10살, 아, 지금 1살 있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하십니까? 지금 당신 10살이, 지금 당신 10살이잖아요.
킵 완료. 너 때문에 갑자기 황당해가지고 손 뗐더니 그냥 죽어버렸어.
왜? 왜? 왜?
시청자분들, 이것은
구독과? 난 안 묻,
2000살 사람이 볼 수 있는 겁니다.
묻힐 수 있는. 너 안 갖고 놀 거야.
이문 빨 왕왕왕왕
지금
난 만질
소리야.
죽은 지 1900년 된 사람은 귀를 열어도 됩니다. <laughs> 아직 안 죽은 사람은 귀를 막아도 너 그거 다시 해봐. <laughs> 다시. 소망이님이 안 한다고 하네요. 소망이님이 이히히히히
아, 땀
표정이 이렇게 했습니다.
뭔 소리야? 이문 개소리야? 나 개한테 했어, 나 개. 개가 누군지 알지? 이 자식. <laughs> 스킵 완료.
여러분, 소망이님 밍모 조신하게 재밌는 밍모 유튜브를 따라한 겁니다. 스킵. 그야말로 정의의 스킵. 저도 따라했죠.
아니, 그러면 내가 뭐,
지금 이 중에서 지금 이 스킬이 제일 좋은 스킬입니다.
야, <laughs> 정말 이런 망겜 같은 이라고.
이런 거로 갑자기 두 번 따닥 하면은 세상 멸망합니다.
망겜이 아니라 망자 같은 이라고.
존시나 소망 유튜브
뭔 소리야?
개소리야. 오, 이 뭔 개소리야, 임마. 나이스 플레이.
야, 안 됐잖아.
아, 이거 먹으면 안 돼. 밑으로 지나가고 또 이렇게 붙여놓고.
어느 정도
뭐래?
티 안 나.
자, 스킵 스킬.
나 좀 나. 나한테는 티 안 나.
야, 네가 하지 말라며.
멀리서 보면 티 안 나.
아, 여러분, 스킵은 제가 스킵입니다.
별로 근데 아는 사람은
뭔 소리야?
정확히 10초 후에 소망이는 여자친구한테, 어떤 여자애한테 고백을 할 겁니다.
야, 지금 티 나. 나는 안. 내 눈에는 티 안 나.
10, 9, 8, 7, 6, 5, 4, 0, 5, 나를 그렇게.
야, 남자 목소리 아니야? 나랑 소리가 달라. 그리고 내 친구는 남친, 여친이 있어도 내가 남친이라고 말해보겠니? <laughs>
또 무슨 말이야? 진짜 뭔.
손에 묻어도 되지.
아, 진짜 웃기네.
쓱. 오다다다다다 이게
나 지금 몇 분을 그거 떼고 있었어.
킵.
아, 여러분, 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
한 30분인가 40분 그거 떼고 있었어. 손을.
저도 유튜브 이지만
자기가 그걸 모르면 어떡해.
소망이한테 유튜브 찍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입니다.
30분인가 40분을 떼고 있어. 아니야, 1시간 다 됐어. 30분, 40분. 거의 1시간 계속 계속.
No, no, no.
맞아.
바비니.
와, 이번에 와, 진짜 사기다.
그럼 한 20분 정도 15분. 아, 30분.
존신하기 재미없는 랜스 유튜브.
뭔 소리야. 어쨌든 여기까지.
안 것 같은데 한
이만.
야,
너무 허무하다.
소망아, 그거 있잖아, 유튜브 TV 이름,
1분이 엄청 길어, 근데.
너무, 너무.
그거 이름, 야, TV 이름 이렇게 하면,
승열아, 승열아, 이거 봐봐.
1분은
너무, 너무 이게, 너무 이게, 에, 어.
야, <laughs> 유튜브 이름 이렇게 하면
지금 봐야겠다.
에브리바디.
되겠다. 플레이팀.
이 정도면 1분인 줄 알겠지?
나 안 할 거냐, 그렇게?
응, 히어로.
1분 안 됐어, 아직.
점실하게 히어로.
링모유.
주시기를 보면 알지.
링봉, 링봉.
존신하기 재미없는 소망 유튜브. 내가 너를 독수리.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다.
다 왔다.
아니!
어차.
멋지게 죽었어.
우리
어쨌든 여기까지.
존신하기 재미없는
이만.
너
독수리
허무하게
엄마한테 혼나는 거
유튜브.
끝났지만 진짜로 끝.
아니야?
진짜요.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고 다 와가. 다 와가지고.
자, 빨리 너.
야, 나,
자, 여기까지.
야,
끝.
자기.
끝.